안녕하세요. 김해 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앤프라우 24D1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24D1타입은 바쁜 일상을 보내는 1인 가구를 위한 현대적 공간으로 한 개의 침실과 욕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629실 중 74실을 분양하고 있습니다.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먼저 현관인데요. 현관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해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. 입구 왼쪽에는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으며 신발장은 친환경 PET로 마감했습니다. 입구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외출 시 조명과 가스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현관 옆으로는 욕실이 위치해 있으며 욕실 정면에는 라운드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이 설치돼 수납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 수납장 내부에 별도 콘센트를 설치해 헤어드라이어 등의 전기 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샤워부스와 비데가 기본 제공되며 욕실 바닥은 자기질 타일로, 벽면은 도기질 타일로 마감해 쾌적하게 욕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곳 주방에는 일자형 싱크대가 갖춰져 있으며 이곳 가스 쿡탑과 빌트인 콤비냉장고, 빌트인 드럼 세탁기가 기본 제공돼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지금 보시는 스윙 책상은 필요할 때만 밖으로 빼내어 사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유용한데요. 침실 겸 거실의 바닥은 광폭 광마루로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했으며 LED 조명으로 시공돼 에너지 절감 및 효율성을 높였습니다. 벽면에는 스마트 통합 스위치가 설치돼 있어 조명, 난방, 대기 전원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거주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감성적으로 반영된 김해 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앤프라우 24D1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생활의 가치는 물론이고 미래 가치까지 기대되는 새로운 주거의 중심지이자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김해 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앤프라우의 견본주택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